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네, 아, 오늘도 군만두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명 MC, 염 MC. 좀만 도와주세요. 어디 가세요? 오늘은 명 MC, 염 MC.
명 MC, 염 MC.
네. 형. <laughs> 반응 좀 해주세요. 명 MC, 염 MC.
염 MC.
네, 여러분 바로 군만두를 만들어 볼 건데요. 아, 왜 다 거기서? 여기 같이 안 해요? 저희가 군만두 아까 라스베가스에서 만들었던 군만두를 이제 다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둔둔둔둔 맞춰서 군만두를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무슨 군만두를 만들면 되죠?
맛있는 군만두.
맛있는 군만두. 어떤 군만두를 만들면 되죠?
향기 좋은 군만두.
향기 좋은 군만두. 자, 여러분 모두 맛있고 향기 좋은 군만두를 함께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군만두를 만든 다음에는 반짝반짝 하늘에 빛나는 별, 나머지 손으로 이렇게 반짝반짝 해주시면 되고요.
네.
카메라 때문에 손이 없으신 분들은 고개를 흔드시거나 다리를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디를 흔드실 거죠?
저는 손을 흔들죠.
어디를 흔드실 거죠?
그럼 전 다리를 흔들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손, 다리, 저는 머리를 흔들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자, 여러분 다 같이 그럼 군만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1, 2, 1, 2, 3, 4. 군만두 콜롬비아 딥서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자, 지금입니다. 여러분의 군만두. 5, 6, 7, 8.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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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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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이탈리안 보이.
very, very
한 번 더. 5, 6, 7,
라스베가스, 카지노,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이제 미오미오의 타임이었습니다. 멋지게 미오미오. 자, 이거 들고 멋지게 해주세요.
미오 미오 맘마미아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사랑하는 천사 미오 미오 맘마미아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불렀지.
써니보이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한 모금 하고.
근데 이거 마셔도 되는 거야?
왜요?
혹시 뭐 침 뱉거나 이런 건 아니지? 누가 준 거지? 성연이가 준 거면 침 뱉었고 지온이가 준 거면 안 뱉었고.
한 모금 하고.
누가 준 건데?
제가요. Yes.
우리 형제다. 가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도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 완전 행복한 한 주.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형 먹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